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9월 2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아모스 3장 7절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이 있는지 한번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일을 하실 때는 반드시 그 종인 예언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신다. 아멘. 예, 오늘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말씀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신데, 그 종인 예언자들, 즉 선지자들을 말을 하죠. 선지자들, 예언자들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먼 미래에 있을 그 일을 이야기하는 사람처럼 들릴 수 있지만, 예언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그러한, 그 가운데 이제 미래의 일들도 있을 수가 있죠. 그 가운데 미래의 일이 있을 수가 있고, 아니 심판의 말씀, 어떤 축복의 말씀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말씀들을 일단 말씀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직접 꿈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들어야 되고요. 특별히 말씀을 전하고 특별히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귀 기울여 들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고 있나요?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그리고 목사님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들을 우리 친구들은 듣고 있는지 한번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전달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를 통해서 또 오늘 하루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처럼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게 도와주세요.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